그 다음에 이제 2-1번 보시면 갑자의 병인의 임신의 신축이다. 자, 이 사주는 역시 인월달에 임수다. 꼭꼭 씹어 먹어야 돼, 그거. 꼭꼭 씹어 먹어. 그래서 인월달에 임수인데 역시 인월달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차다고 보죠.
네.
예, 그래서 물론 뭐 입춘 우수 따져봐야 되겠지만, 예, 네, 그죠, 구조상.
구성상 작게 보이는 음,
그래서 우수 절기의 대동강이다, 여기는. 그죠? 그래서 우수의 대동강물 녹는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입춘 우수 절기로서 이렇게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차다. 용신은 병화로 봐야 되죠.
병화로 가요.
예, 그래서 조후 용신으로 봐서는 당연히 병화가 용신이고, 부곡으로 봐서는 이 물이 갈 데가 없죠.
병화로. 네. 네.
그 격이 무슨 격이에요?
여기 식신격
식신격이죠. 예. 그러니까 이 물을 갖다가 수생목 해서, 그죠?
나무로 키워야 된다.
예. 그래서 식신을 우리가 중요하게 쓰는 사주죠.
네.
예. 식신을 또 우리가 중화용신으로 쓸 수가 있다. 식신을. 예. 그리고 보니까 이 사주가 이렇게 인신충이 되었잖아요.
네.
이게 안 좋아요.
음.
그죠? 이 식신을 써야 되는데 이 식신을 이렇게 충을 하니까 좋지가 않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 사람은 또 무관에다가 이렇게 식신생재. 그러니까 이제 격은 식신격인데, 인에서 병화도 뜨고 갑목도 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정기 중심의 식신을 격으로 잡는 게 맞죠.
네.
근데 식신이 도식돼 가지고 깨졌잖아.
깨져.
네. 그리고 이제 정재가 이런 게 그냥 식신생재, 예, 식신생재라고 보고 깨져 가지고 이것이 좀 파괴의 요소가 있죠.
식신생재.
네. 그렇게 좀 깨졌죠. 그죠? 그렇게 보면 되겠다. 그리고 이 사람은 월지하고 일지가 이렇게 인신충이 되었죠. 월지하고 일지가. 그래서 1월이 인신충이 되었기 때문에 부모 자리와 내 자리가 서로가 떨어져 산다. 네, 또 부모하고 나하고 인연이 드물다.
약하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이 병화는 아버지의 기운이거든요.
네.
부친이잖아.
네.
예, 그리고 신금은 모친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 불합으로 이야기했어. 부와 모가 유정하지 않다. 부모님이 좀 유정하지 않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신금을 별로 안 좋아하겠죠. 그죠? 그 아버지 누구 좋아해요? 이 신축 좋아하죠. 이거. 병신합 이거 좋아하잖아. 이렇게. 우리 어머니는 신금. 왜냐면 나하고 같이 동조하니까.
동조하니.
그리고 신중임수에서 내가 나왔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엄마하고 안 친하고 아버지가 이 여자 좋아하니까 난 아버지하고 당연히 친해요, 안 친해요? 안 친하죠.
안 친해. 네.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내가 일찍 떨어져 살겠지. <laughs> 그러면 어머니는 내가 모신다, 안 모신다? 내가 모신다.
내가 뭐.
<laughs> 그래 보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럴 경우에는 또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이 내 처궁에 이렇게 인성이 들어와 있잖아요. 처궁에 이렇게 인성이 이제 들어와 있고, 또 병화는 내가 결혼하고 난 뒤에는 나의 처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네.
내 처가 굉장히 건강하잖아, 그죠?
네.
건강한데 처가 들어와 있는 자리에 엄마가 들어와 있으니까 모처불합으로 볼 수 있어요.
어쩌고.
모처불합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엄마가 나에 대해서 집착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죠? 부친하고 인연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2-2번 한번 보면은, 예, 계유의 을묘의 갑자의 기축이다. 여기도, 예, 자, 묘리니까, 여기도 죄송합니다. 자, 묘월의 병화지요. 그래서 이 무슨 격? 정인격이죠.
인격.
예, 정인격이죠. 예, 정인격이고, 정인격의 병화니까, 병화가 믿을 글자는 뭐밖에 없다? 을목밖에 없죠.
얼마밖에 없다.
예, 그래서 이 병화가 지금 이 목에 의지해 가지고 목생활을 하고 있는데, 병화 입장에서는 지장간에 전혀 자기의 원래 뿌리가 없죠.
네.
예, 화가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엄격한 의미에서는 자기의, 근이 없다.
그게 없다.
예.
근이 없으면은 뭐 평화라서 괜찮기는 하겠지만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주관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인성에 의지하잖아요.
네.
예, 인성에 의지하기 때문에 어머니에 의지하는 모양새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의지심이 있고 좀 범생이 스타일이다. 엄마가 시킨 대로 하는 좀 자기 주도적인 요소가 좀 약하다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만 정인격이라서 착합니다. 그래서 모범생 이런 사람, 이런 걸 갖다가 선비라고 해요. 선비, 샌님, 예, 예, 뭐 이런 거. 자, 그런 가운데에 이 친구는 이게 묘유충이 돼버렸단 말이죠. 내가 의지하는 거 자가 충대면 안 돼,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인성은 모친 자리인데 모친이 충을 맞았다는 것은 어머니 쪽에 병고가 있다는 이야기도 되고요. 인성은 나의 학문성이죠. 공부인데 공부가 충을 맞았다는 것은 학업 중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음,
인성이 충 맞은 것은 재성 때문에 충을 맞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재파인이잖아요.
네.
재파인이 공부를 방해하는 재로 인해서 내 가방끈이 일정 부분 끊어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때 재성은 항마라잖아. 항마.
음,
항마. 학업을 방해하는 막이라고 해요. 항마. 초년 재성은 항마예요. 항마. 이 쟤는 놀이, 예? 유흥, 여자 이런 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재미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년 재성이 있으면 이런 것 때문에 공부 안 돼요.
음,
여자 사주라도 치더라도 쟤는 노는 거예요. 어릴 때 여자가 남자 만나면은 남자라고 만나는 게 아니고 놀이 때문에 만나잖아요.
놀이,
그래서 그게 남자가 이성 어릴 때부터 여자가 이제 남자를 빨리 알아도 그거는 관성이라기 보기보다는 놀이에요.
놀이.
근데 그 제게 가까워요. 재미, 재성, 호기심 이런 게 가깝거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재판이 되어가지고 재성은 누구? 부친, 인성은 모친. 역시 이렇게 부모가 서로 충대가 있는 모양새죠. 부하고 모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서로 아주 심하게 극충이 되게 되면 자식의 정서에 문제가 생겨요. 정서에. 어른돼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혼인 생활에 좀 문제가 생겨요. 예, 혼인에 악영향을 준다. 되게 그런 영향이 많다. 특히 남자 부전자전. 예. 그리고 여자 사주는 모전여전. 그래서 엄마가 딸애한테 영향을 많이 주고 아빠가 그리고 아들한테 영향을 많이 주죠. 그래서 대개 어머니 입장에서는 딸한테 아버지 욕하고 모진 소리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뭐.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이렇게 1월이 자묘형을 하죠. 이렇게 자묘형을 한다. 그래서 부모 자리하고 내하고 형을 하니까, 예, 그렇죠. 형은 어떤 단절을 이야기하고 칼을 이야기하고 또 서로가 어떤 공격하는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좋지가 않다. 특히 이제 자묘형은 이게 이제 자묘형은 이게 이제 신경계를 이야기해요. 또 신경계. 그래서 자묘형이 되면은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 가지가 막 이렇게 뻗어 나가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처럼 촘촘한 신경계와 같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목은 신경인데 목이 이 형이 돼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경계의 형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좀 이제 자기가 어떤 그 두뇌 활동에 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타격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엄마 때문에. 예, 그때. 그래서 저만할 때 지금 잘 키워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누가 돌보더라도. <laughs>
심리에서도 애착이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를 해요.
예, 예.
애착 중요.
꼭 엄마가 아니라도 돼, 사실은.
예, 자기가 애착 형성.
예, 엄마가 아니라도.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기른자가 엄마다. 기른자가 엄마다. 예.